혹시 아파트 고를 때 1층과 꼭대기층만 피하면 괜찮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정말 그럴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파트 구매나 임대 시에 1층은 벌레가 많고 습하며 꼭대기층은 여름에 덥고 누수 위험이 있으니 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다뤘었죠. 그런데 정말 이 두 층만 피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까요? 아파트 중간층은 모두 똑같을까요? 2023년 부동산 만족도 조사에 따르면 아파트 구매 후 후회하는 이유 중 층수 선택이 무려 23%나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놀랍게도 1층과 꼭대기층이 아닌 다른 층에서 살면서 후회한다는 응답이 절반 이상이었습니다. 오늘은 정말 피해야 할 층수와 가장 이상적인 층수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아파트 층수 선택의 중요성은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종종 등장합니다. 영화 기생충에서 지하세대와 고급주택의 극명한 대비를 보여주면서 주거 환경의 중요성을 강조했었죠. 또한 드라마 부부의 세계에서는 주인공이 살던 고급 아파트의 탁 트인 전망이 그녀의 사회적 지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단순히 높은 층이 좋다 또는 1층만 피하자라는 단순한 공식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층수 선택은 단순히 높이의 문제가 아니라 건물의 구조적 특성과 주변 환경, 그리고 개인의 생활 패턴까지 고려해야 하는 복잡한 결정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아파트가 본격적으로 보급되기 시작한 1970년대만 해도 층수에 대한 개념이 지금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당시에는 5층짜리 아파트가 주류였는데 그때는 오히려 꼭대기층인 5층이 가장 인기 좋았다는 사실, 엘리베이터가 없던 시절 계단을 오르내려야 했기 때문에 5층은 기피 대상이었지만 대신 전망이 좋다는 이유로 부유층이 선호했던 거죠. 먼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1층과 꼭대기층의 단점을 간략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1층의 경우 벌레와 습기 문제가 심각합니다. 특히 여름철 장마 기간에는 습기로 인한 곰팡이 발생률이 다른 층보다 2배 이상 높습니다. 보안 취약점도 있죠. 주택 침입 범죄의 약 40%가 1층 가구를 대상으로 발생한다는 경찰청 통계도 있죠. 프라이버시 침해 위험도 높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의 시선이 집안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크죠. 다만 장점으로는 층간소음에서 자유롭다는 점이 있고 엘리베이터를 안 타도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꼭대기층의 경우에는 여름철 열기로 인한 냉방비의 증가가 큽니다. 일반 중간층보다 평균 20-30% 더 많은 냉방비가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옥상 방수층 노후화로 인한 누수 위험도 높죠. 엘리베이터 고장 시 극도의 불편함을 겪게 되고요. 하지만 전망이 좋고 위층에서 발생하는 층간소음이 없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신 내용일 겁니다. 그러나 아파트에서 피해야 할 층수의 비밀은 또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실제로 주목해야 할 숨겨진 위험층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런 층들은 표면적으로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 거주해보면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첫째, 기계실 인접층입니다. 아파트 단지에는 반드시 기계실, 전기실, 정화조 등 공용 설비 공간이 있습니다. 이러한 공간의 바로 위층이나 인접한 세대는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를 겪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지하 1층에 기계실이 있다면 지상 1층 일부 세대는 24시간 지속되는 저주파 소음과 진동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이런 소음은 주간에는 잘 느껴지지 않지만 밤이 되면 웅웅하는 소리가 계속 들리면서 수면을 방해합니다. 둘째, 필로티 구조 윗세대입니다. 최근 지어진 아파트들은 1층 주차장을 위한 필로티 구조가 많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실제 1층 세대는 지상 2층에 위치하게 됩니다. 벌레나 사생활 침해로부터 조금 자유로울 수도 있죠. 그런데 이 필로티 구조 바로 윗세대는 생각보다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첫째, 겨울철 저온 현상이 심각합니다. 아래가 개방되어 있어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가 그대로 전달되기 때문이죠. 한 연구에 따르면 필로티 구조 윗세대는 다른 층보다 평균 2, 3도 낮은 온도를 보이며 이로 인해 난방비가 최대 25%까지 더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둘째, 주차장에서 발생하는 매연과 소음이 직접적으로 전달됩니다. 차량 출입이 잦은 시간대에는 배기가스 냄새가 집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층에는 장단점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겠죠.
예를 들어 일반적으로 높은 층은 전망과 통풍, 일조량 측면에서는 유리하지만 그만큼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태풍이나 강풍이 불 때 고층에서는 창문이 진동하는 소리가 끊임없이 들릴 수도 있죠. 또한 고층으로 갈수록 화재 시 대피가 어렵다는 치명적인 단점도 있습니다. 반면 중간층은 모든 면에서 평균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위아래층에서 오는 소음에 모두 노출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층이라고 해도 앞서 말한 숨겨진 위험층에 해당한다면 생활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같은 층수라도 동별, 세대별로 주거 환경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단지 내 상가나 어린이집 근처의 세대는 소음과 냄새에 더 많이 노출될 수도 있고요. 단지 입구나 도로변에 위치한 동은 교통소음과 매연의 영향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아파트 층수 선택에는 단순히 높거나 낮음의 문제를 넘어서는 다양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기준으로 층수를 선택해야 할까요? 먼저 알아두어야 할 또 다른 숨겨진 위험층이 있습니다. 바로 일조권 사각지대층입니다. 아파트 단지 설계 시 동과 동 사이의 간격이 충분하지 않거나 단지 내 고층 건물이 인접해 있는 경우에는 특정 층은 일조권 사각지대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향의 아파트라고 해도 앞동의 높이와 거리에 따라 저층부는 하루 종일 햇빛을 거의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절에 따라서는 10층 이하 전체가 그림자지대가 되기도 합니다. 2020년 건축학계 연구에 따르면 35층 높이의 아파트 두 동이 50m 간격으로 배치된 경우 겨울철에는 12층 이하 세대가 하루 2시간 이하의 직사광선만 받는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세대는 난방비 증가와 함께 습기 문제, 우울증 발생률 증가 등 여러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울증과 일조량의 상관관계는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채광이 좋은 층을 선택하는 것은 건강을 위해서도 중요한 거겠죠. 또한 엘리베이터 앞 세대도 주의해야 됩니다. 층수뿐만 아니라 위치도 중요합니다. 특히 엘리베이터 바로 앞에 위치한 세대는 24시간 엘리베이터 소음에 노출됩니다. 사람들의 왕래가 많아 프라이버시 침해 가능성이 높고요. 특히 저층의 경우에는 엘리베이터 앞은 단지 내 흡연 장소로 활용되는 경우가 많아 담배 냄새가 집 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떤 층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일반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층수는 4층에서 12층 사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는 아파트 전체 높이와 주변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파트 층수의 인식과 선호도는 시대와 문화에 따라 크게 변해왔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1970년대에서 80년대 우리나라 초기 아파트 시절에는 5층 정도의 저층 아파트가 주를 이루었고 당시 꼭대기층인 5층이 선호됐습니다. 하지만 1980년대 이후 아파트가 고층화되면서 상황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15층, 20층을 넘어 이제는 50층이 넘는 초고층 아파트까지 등장하면서 층수 선택의 중요성은 더욱 커졌습니다. 특히 2000년대 이후에는 아파트 가치를 결정하는 주요 요소로 층수가 더욱 부각됐습니다. 흥미롭게도 층수 선호도는 문화권에 따라 크게 다릅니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오히려 최상층이 가장 비싸고 인기 있는 층이고요. 전망이 좋고 프라이버시가 보장되기 때문이죠. 반면 한국과 일본, 중국 등 아시아 국가에서는 최상층보다는 중간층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중국에서는 숫자 4가 죽음을 연상시키는 발음이라 4층을 꺼리고요. 대신 8이 불을 상징해 8층, 18층 등이 인기가 높습니다. 실제로 중국계 주민이 많은 캐나다 밴쿠버의 일부 아파트는 4층 표시가 아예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과거에는 4를 불길하게 여겨서 4층이나 14층을 피하는 경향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이런 미신적인 요소들보다는 실용적인 측면을 중시하는 추세입니다. 최근 초고층 아파트의 증가로 층수 선택의 폭이 넓어졌지만 동시에 새로운 문제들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30층 이상 초고층의 경우에는 강풍에 의한 소음과 진동이 심각할 수 있어요.
특히 태풍이나 계절풍이 강한 해안가, 산 근처 고층 아파트는 강풍으로 인해 윙윙거리는 소리가 밤새 들릴 수 있어요. 또한 고층으로 갈수록 미세먼지의 영향이 줄어들긴 하지만 대신 자외선 노출이 심해집니다. 30층 이상에서는 자외선 차단을 위한 특수 창호나 블라인드가 필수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지금까지 내용을 종합해서 아파트 층수 선택 시 확인해야 될 내용들을 정리하자면, 기본 확인 사항으로는 전체 층수 대비 해당 층의 위치, 저층인지 중층인지 고층인지, 그리고 1층과 꼭대기층의 단점을 인지할 것. 둘째는 숨겨진 위험층 체크하기, 기계실, 전기실, 정화조 위치 확인하고, 필로티 구조 여부와 그 윗세대인지 확인하고, 엘리베이터 인접 여부 확인하고, 단지 내 일조권을 분석합니다. 셋째로 추가 확인 사항도 있습니다. 화재 시 대피 계획 세우기, 엘리베이터 고장 시 계단 이용 가능성 검토, 층별 관리비 차이 확인, 해당 층의 방향과 조망권 확인하기 등이 있습니다. 흔히 아파트는 1층과 꼭대기층만 피하면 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요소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기계실 위치, 단지 설계에 따른 일조권, 주변 환경 등 복합적인 요소가 특정 층을 살기 좋은 곳 또는 피해야 할 곳으로 만듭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아파트 만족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단순히 층수보다 해당 층에서의 일조량과 소음 수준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단순히 숫자에 의존하기보다는 실제 생활 환경을 고려한 선택이 중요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아파트를 선택할 때 몇 층인가 보다 어떤 환경인가에 더 집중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내 생활 패턴과 우선순위에 맞는 층을 찾는 것이 아닐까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부동산으로 수저바꾸기 스푼체인지였습니다.